안녕하세요. 아두이노만 장성숙입니다. 자, 오늘 출력해 가지고 온 카메라 넣을 부분, 그 다음에 기둥 부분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싱기버스에 있는 젯슨 나노 보드인데, 얘 단점이 뭐냐면 여기에다가 제슨을 끼우면 이만큼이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동글을 하나 끼우는 데는 문제가 안 되죠. 무선 마우스 그런 거 끼우는 데는 문제가 안 되는데 HDMI를 끼운다든지 전선을 끼운다든지 할 때는 위에서 이렇게 니은자로 꺾어서 하게 되면 HDMI 끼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수정을 해서 요게 한, 그러니까 요 정도 길이가 요렇게 shift 한 거예요. 이쪽으로. 그래서 수정을 해서 만들었고, 요렇게 이제 끼워 봐야 되겠죠? 아, 이제 이게 이 부분도 이제 싹 들어가네요. 어제는 살짝 걸기적거렸거든요. 그 다음에 또 수정을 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. 내가 여기 요거에 맞게 오리지널 그 사이드바 가지고 하게 되면 여기 부분을 다 잘라내 버려야 되거든요. 여기 부분이 다 잘라지게 되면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를 좀 키를 높였어요. 그랬더니 문제가 요 뚜껑이, 아이고 아이고, 요 뚜껑이 요거 톡 튀어나온 부분 때문에 내가 목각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는 타원을 그려가지고 아예 싹 잘라버렸어요. 그리고 이제 설치를 하면 여기가 이제 이게 잘 이제 요렇게 되는 거죠. 네, 잘 될 것 같아요, 이제는. 그래서 끼워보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문제가 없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요 부분, 파워 부분, 아, 이것도 이제 딱 맞게 들어가네요. 어제는 여기가 너무 많이 남았고 그 높이가 요 부분의 높이가 요 두께가 그러니까 높이가 안 맞아서 걸렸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여유 있게 딱 꽂혀지네요. 네, HDMI는 어제 끼워봤고, 자, 그래서 요 오리지널에 있는 요 구멍도 얘는 원래 이쪽에 있거든요. 제가 방향을 바꿨죠. 방향을 바꿔서 모델링을 수정을 했고요. 이제 <coughs> 요거는 해결이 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한 개, 요 카메라 장착을 해봐야 되겠죠? 자, 장착을 해봤습니다. <laughs> 아, 마음에 들어요. 카메라, 네, 각도 조절 얼마든지 가능하네요. 이 정도까지도 가능해요. 오, 마음에 들어요. 네, 여기는 너트로 고정을 안 했고 여기는 너트로 고정을 했더니 빡빡하고 좋으네요. 여기를 나중에 파이널에서 할 때는 여기를 1mm 정도만 조금만 더 길게 하던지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. 아, 네, 마음에 들어요. 내 맘에 쏙 들었어요. 쏙, 쏙, 쏙. 여기를 조금, 내가 여기를 덜 잘랐나? 네, 여기를 조금만 더 잘라주면 아주 미세하게 더 잘라주면 회전각이 더 많이 나올 것 같으네요. 네, 고기 자르다가 내가 조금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 거기도 맞아? 싹 없애줘 버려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마음에 들어요. 내 마음에 들어요. 완성됐습니다. 이제 파이널 할 때만 여기 한 0.2mm? 0.1mm만 조금 더 자르면 각도를 더 많이 네, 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래서 모델링 3번 만에 완성을 했네요.